저는 중보기도 사역부를 섬기고 있는 이성실 목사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 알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중보기도에 대한 말씀을 들으시게 될 텐데요. 그 이전에 앞서 만나교회 중보기도 사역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중보기도 사역부는 총 네 개의 기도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속에서 다양한 기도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팀은 일일구 릴레이 기도팀입니다. 만나교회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삼 층에는 성도님들이 언제든지 기도를 써서 낼 수 있는 기도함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종류는 세 가지로 일반 기도와 기도 응답, 긴급 기도, 자신의 상황에 맞게 기도 제목을 적어서 기도함에 넣어주시면 스물다섯 개 조 이백오십 명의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은 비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팀은 기도 이사삼육오 팀입니다. 이 기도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기도하자라는 취지로 교회 안에 진행되는 다양한 행사와 각 부서, 교역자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분기별로 만들어진 기도 책자를 가지고 하는 기도입니다. 토요일을 대-, 제외한, 주일을 제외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밖에 있는 부스를 통하여서 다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팀은 일일일 기도팀입니다. 일일일은 한 달에 하루, 한 시간, 한 끼를 금식하며 하는 기도입니다. 한 달을 기준으로 매일 한 명 이상의 성도님들이 배치되어서 중보기도가 필요한 담임 목사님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론과 훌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들은 것처럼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중보로 돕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신천 권사님들께서는 전반기 육 개월을, 그리고 장로님들 부부께서는 후반기 육 개월을 이곳 시온성전 뒤편에 있는 아론과 훌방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현재 그 중보기도는 계속됩니다. 이 외에도 매주 수요합심 기도로, 매월 시드 기도로, 매일 Pray On 삼육오, 매주 팀별 기도회로, 그리고 변화산 강단 중보기도까지 만나교회 중보기도는 쉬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한 성막에서 분향단에 불이 꺼지지 않았던 것처럼 만나교회 중보기도 사역부는 어떠한 상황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기도를 쉬지 않겠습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기도의 자리에 서 있기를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그 귀한 사역에 우리 성도님들 함께 동참하셔서 이천이십사 년 말씀과 기도로 다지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